안녕하세요. 전 사연자 은다임입니다. 저기 이제 1학년 점심 먹을 시간인데
아, 빨리 가서 먹어야겠다.
혹시 너 누구랑 먹어?
나 옆반에 다름이랑 세미로랑 가야겠다.
전 밥을 같이 먹을 친구도 없는 은따입니다. 같이 먹자고 할라 했는데 오늘도 그냥 굶어야겠다.
밥 먹었어?
아니.
살 빼?
어.
에이, 뺄 살도 없구만. 아, 그러지 말고 나랑 밥 먹으러 가자.
어? 나랑?
응. 아, 나 쌤 심부름 갔다 오느라 같이 밥 먹을 사람이 없다.
아, 아니야, 나 괜찮아.
아, 나랑 같이 밥 먹어줘, 은다임. 응? 가자.
알았어.
아싸.
전 이 아이를 짝사랑하고 있습니다.
은성아, 은성아, 나 이것 좀 알려주라.
아, 이거는 일단 여기 ing가 붙었잖아?
응.
야, 진성, 농구하러 가자.
아, 잠깐만. 나 이것만 알려주고. 여기에서 앞에서 수식을 해서.
응. 응.
반장, 핸드폰 가방 가져가야지.
아, 맞다. 잠깐만.
얘는 인기도 많고 공부도 잘하고 잘생긴 반장인데요.
진행해.
야, 내가 가져옴.
오, thank you.
고마워.
에? 내 핸드폰이 어디 갔지?
은다임, 못 찾아?
아, 내 핸드폰이 안 보여서.
혹시 은다임 핸드폰 가져간 사람 다들 자기 핸드폰 확인해주라.
어, 반장. 내가 잘못 가져갔어. 여기.
에이, 잘 확인했어야지. 다임아, 이거 맞아?
응, 고마워.
귀엽네.
반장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화장을 해봤는데요.
올, 타임이 화장했네?
아, 티 많이 나?
어, 완전. 피부 완전 다 떴거든.
아, 진짜? 다 지워야 되나?
너 뭐 보고 화장한 거야? 진짜 개웃기네. 은성아, 얘 봐봐. 화장했다?
화장 잘했는데?
뭐?
이쁜데?
이게?
남 지적질하지 말고 너나 잘해.
뭔 소리야? 내가 무슨 지적질을 했다 그래.
앞에 봐, 곧 수업 시작한다.
다임이 외모 순위 꼴등이네. 화장도 열심히 하고 다니는데 어떡해?
뭐야 이게?
몰라. 누가 우리 반 여자애들 외모 순위 써놨네?
하, 개유치하네. 반윤이, 이거 너지?
뭐래. 내가 이런 걸 뭐하러 적어.
딱 봐도 네 글씨체인데?
아니거든?
문다임, 이딴 거 신경 쓰지 마. 너 이뻐.
눈만 마주치면 이렇게 예쁘게 웃어주고 날 챙겨주는 반장. 이 아이도 날 좋아하고 있을까요? 고백해도 될까요?
아싸.
고장났어, 뭐야?
왜 이렇게 힘들지 나? <laughs> 못하겠어요. 와, 어떡해. 야, 경련이 일어났어. 아씨. 힘 주자마자 경련이 일어나. 더 가까이 가요. 한 여기? 거의 붙어야 되는데 이거. 살짝 붙을게. 좋았어.